안녕하세요. 금싸라기TV 구독자 여러분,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먹자골목 인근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기 먹자골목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이 도로에서 한 블럭 안쪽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인데요. 오늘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무려 29개 호실이고 또 오피스텔로 승인이 나 있어서 주택수에는 포함이 안 된다는 점, 또 게다가 주인 세대까지 있어서 거주하시면서 건물 관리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이라 하면 사실 대로변에 큰 건물에 밑에 상가 있고 구분 등기가 되어 있는 건물을 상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그런 건물만 지을 수 있지만 우리 건물이 지어지는 2006년, 2008년 시기쯤에 천안시에서 급증하는 인구 때문에 그때만 특별히 승인해줬던 이 건물 형태인데요. 건물 건축물 등기상 오피스텔로 되어 있어서 똑같이 주택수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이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 뒤로 이제 시내버스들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도로를 타고 통근버스도 이 주변에 있는 백석공단이나 삼성 그리고 직산까지 이렇게 통근버스들이 다니는 주 도로이기도 하고요. 이 도로를 통해서 두정동의 먹자골목을 다 아우르면서 천안 IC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천안역까지도 차량으로 10분 정도 소요되고요. 1호선 두정역까지도 차량으로 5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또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활 인프라도 아주 잘 갖춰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이 또 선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고, 또 공실 29개 호실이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호실들이 회전율을 적당히 높여주면서 또 수익률을 평균적으로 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저랑 한번 이동해 보시면서 좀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로 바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위치한 곳에서 한 블럭 안쪽에 들어가 있고, 주변에 은행이라던가 또 식당, 그리고 편의점, 병원, 그리고 이쪽으로 잠깐 보여주시면 또 두정지구대가 있어서 치안까지도 또 잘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또 사실 우리 건물에서 도보로 한 3분 정도면 두정 먹자골목을 보실 수 있는데요. 두정동 먹자골목 같은 경우는 천안시의 대표적인 상권입니다. 그래서 출근하시고 또 퇴근하셔서 댁에 돌아오신 다음에 또 그쪽에서 회식도 하시고 또 식사도 하시고 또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이, 임차인 분들이 제법 있으신 거죠. 벌써 저희 건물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이쪽에 보이는 건물이 되겠고요. 건물 외관은 대리석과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의 특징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오피스텔 건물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29개 호실이고 또 주인 세대까지 있으면서 수익률은 최대 11%에서 12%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톡톡한 매물인데요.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전세 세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 문턱은 낮출 수 있지만 전세 매물들을 월세로 차차 전환하시게 되면 실질적인 수익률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서 제가 건축물 개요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대지 114평이고요. 연면적은 280평, 그리고 세대수는 29세대, 주차는 공부상 11대 가능합니다. 건물 용도 업무시설 오피스텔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6년 3월 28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고, 그다음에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요. 2층부터 5층까지 모두 원룸으로 되어 있는데 딱 한 세대에 6층에 주인 세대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옥상에 통신 중계탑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연으로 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바로 이 건물인데 이 라인들이 보면 저 아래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건물입니다. 1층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공상 11대로 되어 있는데 사실 건물 앞쪽에도 이렇게 주차를 하고 계시고요. 주차는 건물 아래쪽부터 건물 뒤쪽까지 되어 있고 총 11대입니다. 바닥면 같은 경우는 양호하고 천정에도 텍스 부분이 떨어지거나 깨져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연식이 됐다 보니까 어떤 관리적인 부분에서 좀 신경은 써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내부로 진입해서 한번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자동문 하나와 또 기본 문 하나 있는데 요거는 개방하지는 않고 있네요. 그리고 계단을 통하는 유리문과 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11인승이고요. 6층까지 되어 있고 6층에는 주인 세대 한 세대만 있고 2층부터 5층까지는 모두 7세대씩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5층에 왔고요. 5층에는 이렇게 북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 세 가구, 그렇게 7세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5층, 4층, 3층, 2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6층 주인 세대를 비롯해서 주인 세대는 현재 임차인분이 이제 거주하고 계셔서 촬영을 하지는 못하지만 보여드리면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1억 5천에 지금 임차인분께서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 바로 주인 세대 앞쪽에 이 유리문 안쪽에 보면 또 엘리베이터가 주인 세대만 이용할 수 있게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6층에서 5층, 4층 이렇게 내려가면서 한 층씩 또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복도 중간에 창을 크게 넓게 내셔서 최대한 채광을 높일 수 있도록 해두셨고요. 이렇게 벽면을 보시면 조금씩 보수를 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또 건물주께서 이제 연식에 따라서 조금씩 보수해 오셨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4층이고, 보시면 벽면이나 또 천정면, 이런 천정에서 벽으로 이어지는 부분에서 어디 물이 새고 있다던가 부식이 있다던가 그런 거는 발견할 수 없고요. 동일하게 7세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 되겠습니다. 3층도 7세대로 동일하게 여기 북쪽 방향 4개, 남쪽 방향 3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침 입주 예정인 공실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침 입주 예정인 공실이 있어서 방금 보여드리려고 들어왔고요. 보시면 여기 싱크대, 그리고 신발장, 그리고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이제 기본 옵션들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이제 수납장 같은 경우가 붙박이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또 하나 넣어주셨고, 기본 옵션인 냉장고, 세탁기, TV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있고 베란다 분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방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보일러실 보시고 계시고, 여타 다른 원룸에 비해서 조금씩 더 넓다는 거를 아마 직접 오셔서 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이 옵션이 들어있는 상태인데도 나머지 면적이 꽤 넓게 빠져 있다는 거 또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2층도 한번 쭉 돌아봐 보겠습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층고가 또 굉장히 높다는 걸 이렇게 뒤에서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옆에 창고도 다른 다가구에 비해서는 조금 더 큰 규모입니다. 그리고 다른 다가구들은 그 우편함이 바깥쪽에 있는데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건물 잘 살펴보셨나요? 수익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 같은 경우는 13억 8천이고요. 그리고 보증금액이 6억 2,800, 그리고 실투자 금액은 7억 5,200이 되겠습니다. 연 임대료는 8,988만 원 나오고 있고요. 수익률은 11.95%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총 29세대 중에 10세대가 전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월세로 하나씩 차츰 바꿔 나가신다면 실질적인 수익률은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 건물이 또 궁금하시고 직접 보시고 싶으시다면 상단에 위치한 금싸라기TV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같이 한번 더 살펴보고 또 매매가도 최대한 조절해 볼 수 있는 그런 김 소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 소장이었습니다.